이번 영상은 영업 모듈 수주 등록에서 품목을 입력할 때 자동으로 단가가 불러와지지 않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먼저 영업그룹 등록에 지정된 판매 단가 적용 형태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판매 단가 적용 형태는 영업그룹의 상위 개념인 영업조직 등록에서 설정합니다. 판매 단가 적용 형태가 거래처별일 경우에는 거래처별 단가관리에서 단가를 불러오며, 판매 단가 적용 형태가 유형별일 경우에는 유형별 단가관리에서 단가를 불러옵니다. 각각의 적용 형태에 따라 거래처별 단가관리와 유형별 단가관리에서 해당 품목과 기간이 일치하는 데이터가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알피아이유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